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 게이밍티비 오늘 주작에서 글엘 가기 벌써 에피소드 십팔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two fifty bullshit. There we go. Bro, swear on your mama that you didn't, you don't hack.
Yeah, that's pretty obvious.
Exactly. See? Let's all be friends here and just admit it. Everyone.
저게 뭐였냐면 우리 첫 번째 게임에서 상대 쪽에서 핵을 쓰고 있었는데 계속 핵을 안 썼다고 했어요.
There's one A.
근데 상대 팀에서 누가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하고 있어서 들어가 보니까 지들끼리 야, 너 핵 쓰잖아 인정해 했더니 어 인정 막 지들끼리 인정하고 있더라고. 세 명이 세 명이 핵 쓰는 거를 지들끼리 인정했는데 우리한테는 인정을 안, 안 하더라고요.
I'm expecting to have gone B main now.
They're b-hopping everywhere too.
Kill.
그러니까 핵을 너무 대놓고 쓰니까 우리 그냥 give up 해서 마지막 라운드에는 우리 팀원이 그냥 자살을 했습니다. 빨리 끝내도록 하려고. 첫 번째 게임은 졌고요. 삼 승 이 무 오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Apps, pushing apps.
Yeah.
두 번째 게임.
One up, two up.
Wow.
Bench one? He ran A. What? I saw long.
No, what? Seriously?
How many mid?
One, I'm lit.
I'm flashing your mid.
Oh my god, yeah, he's top left, two top mid.
Two up cat. One running up cat. Up cat. Could go ladder room.
Jason ladder, I'm dead.
Oh.
그래도 이번에는 운 좋게 첫 번째 게임은 놀고 그 다음 한 다섯 게임은 해커가 없었어요.
Nice trade. Underpass apps area. Where?
One in apps.
Which side mid?
그러니까 몇 이 주를 쉬고 게임을 노니까 해커도 덜 만나고 뭔가 게임이 재밌어졌어요.
One in apps. Going to
Guy attack fifteen, eighty.
Ah!
Oh, oh, nice.
Oh, shit.
Fuck.
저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또 봐도.
That running headshot.
자, 상대가 뛰면서 headshot 가질 때 진짜, 진짜 화나는데 제가 가지니까 뭔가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재밌고.
That scared me.
Just heard him reloading. It's gotta be a sandwich. Or Tetris.
I'm expecting a put. Nice.
Oh shit.
Molly under. Hold on.
Okay.
Cat. He's jungle.
Jungle. One more jungle. To the left.
Left side jungle. Left side jungle. I smoked it. Oh, okay, never mind. Fucked up.
코지라 타임. 에스케이의 코지라가 한 거를
Yeah, okay.
똑같이 했어요, 이제. 진짜 jumping으로 세 명, 네 명 죽여서 세, 네 명인가? 세 명? 세 명 죽였습니다. Jumping, 아웃빙으로. 그래도 이번 게임은, 두 번째 게임은 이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 승 이 무 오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운 좋게 해커가 없어가지고 이 게임 끝나고 나왔던 건데 누가 VAC ban 당했더라고요. 누군지 몰라도 저번 게임에서, 저번 에피소드 것 같아요.
No, stuff, nothing in. One R C. Payback!
Yeah.
Defuse. Uh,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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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Yes!
진짜 운 좋게 어떻게 아까 보였던 sniping, 제가 flashing을 당하거나 아니 smoke 연막이 터지면 터지고 점 오 초 있다가 매일 쏴요. 그러면 모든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플래시 던지고 터진 다음에 나오거든요. 그 타이밍이 제가 잘 맞춘 것 같아요. 그 누가 십 초 defuse 하는데 확인을 안 해.
Oh my god. <laughs>
아, 이번 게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하고.
아,
근데 defuse 십 초짜리 안 하는 건 진짜 오랜만에 했던 거예요. 이런 랭크에서.
Tetris.
이 게임은 운 나쁘게 무승부를 했습니다. 저는 중간쯤 했고요. 재미없는 kill이 많아가지고 많이 못 보여드렸네요.
One, uh,
나 오랜만에 새로운 map. 이 map 이름이 뭐지? Cobblestone?
Nice one.
아닌데?
fuck.
뭐였지?
He's, uh, emo.
하여튼 오랜만에 이 map을 했습니다.
At least two on A. You guys can go B. Go B, go B, go B.
제가 자주 노는 map이 있잖아요. 근데 똑같은 거 보면 재미없으니까 요즘에는 새로운 걸 하도록 노력은 하고 있어요. 한 개씩 하려고. 더스트 투 빼고.
Nice.
더스트 투는 새로운 거는 다시 해봐야 되겠어요. 근데 아 이거 오버패스다.
Okay.
오버패스는 그래도 다른 map보다는 좋아하는 map이에요.
Yeah, next time we gotta watch the.
미라지, 캐시, 인퍼노 다음으로 오버패스 좋아하는 것 같아요.
He's playground.
저는 이렇게 map이 숨을 데가 많고 flank 많이 할 수 있고 막 돌아다닐 수 있는 map을 좋아해요.
One's down in connector.
근데 막 더스트 투는 숨을 데도 없고 돌아, 돌아다닐 데도 없고 flank를 할 수는 있지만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He's behind.
그런 느낌에서는. 그래서 제가 미라지랑 캐시랑 특히 인퍼노 같은 걸 좋아하는 거예요. 막 돌아다닐 수 있고 숨어 다닐 수 있고. 저는 쏘는 건 잘 못하기 때문에 막 숨은, 숨는 걸 좋아하거든요. 하여튼 이번 게임은 이겼네요. 이겼네요. 저도 꽤 잘한 것 같은데 이 등이네. 아, 이제 이거 마지막 게임. 이제 우리가 해커를 많이 봤잖아요. 하도 많이 봐서 이제 알 것 같아요. 우리 죽는 모습만 봐도 해커라는 걸. 네, 마지막 게임은 해커입니다. 그냥 우리 아군이 죽는 소리만 들어도 그냥 아, 해커네 딱 느낌이 오잖아요. 이번 근데 인퍼노에서는 핵은 핵 쓰는 애는 딱 한 명밖에 없었어요. 예. 저놈 said something. Yes.
Wait, what?
I walled him.
<laughs> I was so confused for a second.
그러니까 얘 해커는 진짜 walling 하는 애였어요. Walling. Walling이랑 aimbot은 아닌데 막,
So you know him as Trevor. We
아 그래서 저도 give up 해가지고 막 스핀 하는 거 놔두고 유튜브 보러 갔어요.
Something Slavich. Something
유튜브 영상.
That is.
그래서 유튜브 보고 있다가 졌네요. 십육 대 이로. 근데 딱 보면 상대팀이 다 글로벌 오인큐짜리였던 것 같아요. 진짜 저런 놈도 제일 싫어. 오인큐. 이제 저런 오인큐 하는 애들이 하는 방식은 한 명이 핵을 써요.
Uh, oh, you mean on their side? I was like, what do you mean, Morphus? You're the one who top.
그럼 네 명이 안 써. 그 다음 게임은 다른 한 명이 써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다섯 명이 한 번, 다섯 명이 번갈아 가면서 한 명씩 쓰면 하루에 다섯 게임을 이길 수는 있어요.
That Tracer's Nice kill Tracer.
무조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막 도박을 하면 우리 저 같은 저 같은 경우는 누군가 핵을 쓰면 그쪽 팀 모두를 신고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제가 신고한 애가 이 편, 이번 편에서 다섯 명의 신고를 받았잖아요.
That's better.
핵을 썼으니까. 근데 그 다음 게임에서 또 누가 그 사람을 신고했어요. 근데 그 게임에서는 얘가 핵을 아예 안 썼는데 신고를 받아서 열한 개를 채워, 채우면 그 핵 안 쓴 게임이 오버워치로 가는 거죠.
Sorry about that. We were way back here. We were dealing with bears.
그럼 걔는 핵을 안 걸리는 거야. 그런 방식으로 오인큐 하는 애들이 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무조건 오인큐 핵이었어요. 근데 왜 우리가 글로벌, 우리가 그렐이랑 놀았는지 모르겠네요. 다 주작이었는데.
It said that I killed Pennywise.
하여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Just call me Bill.
요즘에 제가 글옵을 또 안 놀아요. 왜냐면 요즘에 빠진 게임이 피파랑 포트나이트인데 포트나이트 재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배틀필드도 배틀필드래.
Well, technically, there, there is an it too.
배틀그라운드 Under Unknown Battleground?
I'll, I'll tell you that much. I'm not gonna spoil anything.
배그? 하여튼 그것도 다운했는데 제 컴퓨터는 안 되더라고요.
There is an it two. It's always been that way.
그거는 배그는 그래픽 카드를 새로운 거 사야 될 것 같아요.
In the T V show, the original movies.
그거 하고 싶으면.
You mean so there's a second?
사긴 샀는데 딱 한 게임, 한 게임 돌리고 이제 어, 이건 아니다 싶어서 아직 다시 두 번째는 안 해봤어요.
Yeah, there's an it two. Okay, here, I'll, I'll just break it down for you. At the end, they defeat Pennywise without Pennywise shows up every twenty-seven years to face them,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right? And so they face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everyone have a nice day, stay strong. Bye bye.
face but he survives another twenty-seven years, and then they have to come back and fight him a second time.
Peace.
And that time they're all